생각은 사물이 된다. 마음 속으로 보면 손에 쥐게 될 것이다. 박 프록터. X가 당신이 있는 곳을 나타낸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것은 당신의 삶에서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매우 정직하게 볼수 있고 여러분이 어떻게 거기에 도달했는지 볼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일어난 모든 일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록되어 있고, 여러분은 뒤돌아 볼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한 가지 일이 다른 일로 이어졌는지 볼수 있습니다. 다른 일로 이어졌고, 또 다른 일로 이어졌습니다. 당신은 이 사람을 만나고, 저 사람을 만나고, 여기로 이사하고, 거기 살고, 여기서 일을 하고, 당신이 어떻게 당신이 있는 곳에 도달했는지를 마음속으로 볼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것을 돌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앞을 내다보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이 만약에 그곳이라고 하잖아요. 이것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꿈이고, 여러분은 어떻게 그 꿈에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빨리 없애버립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에 생각날 때, 어떤 것도 창조되거나 파괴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세요. 우리는 이미 전제하는 것에 채널을 맞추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내버려두는 그곳이라는 장소가 실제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의식 속에 있는 것을 훨씬 뛰어넘는 주파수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무언가를 볼수 있다면 우리는 그 무언가를 손에 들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무언가를 그냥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무언가를 볼수 있다면 우리는 그 무언가를 손에 쥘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세요. 그곳이 내가 가고 싶은 곳입니다. 그곳이라는 장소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곳의 장소가 실제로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기괴한 생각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네디 대통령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아이디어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흑예질에 충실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고요. 그 생각에 집중해서 당신에게 닥치는 다른 모든 헛소리들을 배제하세요. 할수 없는 이유를 말하는 사람들에게 전혀 주의를 기울이지 마세요. 집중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그것과 융합하는 어떤 상태와 일치하는 순간 그것이 바로 그곳의 상태입니다. 만약 믿지 않는다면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신념이 어떤 지역과 일치하는 순간 여러분은 그것과 융합하게 되고 이 연합은 결과적으로 플롯, 계획, 조건 및 상황의 활성화와 보호를 초래합니다. 우리가 그 생각과 융합할 때, 우리의 삶에서 모든 종류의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닭의 학원을 하기로 결정했을 때를 기억하나요? 당신이 결정했을 때, 당신에게 일어나기 시작한 모든 이상한 일들, 그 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어요. 여러분 중 일부는 여기에 오기로 결정했을 때, 모든 종류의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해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어떤 국가와 일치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믿기 시작할까요? 우리는 무언가를 볼때 그것이 단지 무언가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장소입니다. 그곳에 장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파수입니다. 우리가 그 주파수에 도달하면 모든 종류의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의식의 새로운 상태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집이 됩니다. 여러분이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하세요. 윌리엄 제임스는 그것을 배우의 기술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신이 이미 거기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세요. 그곳은 당신의 작업장이고 만약 당신이 관찰한다면 당신은 당신의 상상의 모델에 따라 형성되는 외부 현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거 정말 강력해요. 당신은 창조적인 존재입니다. 어떻게 마음속에 그런 착각을 만들까요? 여러분이 더 높은 주파수로 이동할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오감이 닿지 않는 완전히 이질적인 세계와 소통하게 될 것입니다.